공급을 확대하고 주요 품목에 대한 할인 지원을 강화하기로 결정했습니다. 한국산 소고기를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 판매하는 행사도 진행되고 있습니다. 서울의 한 대형마트에서는 주말을 맞아 많은 시민들이 장을 보고 있습니다. 여름철 폭염으로 시금치와 배추 등의 가격이 크게 상승하면서 소비자들이 장바구니에 담기 망설이는 상황입니다. 하나로 마트에서는 상황이 조금 나은 편이지만 동네 마트에서는 배추 한 포기가 십영 원에서 십이영 원으로 비싸져서 많은 소비자들이 부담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런 상황에 대응하기 위해 정부는 십칠만 톤 규모의 추석 필수품을 공급하고 가격 안정화 조치를 추가로 시행하기로 했습니다. 배추의 경우 정부는 비축 물량을 방출하고 민간 출하량을 늘리기 위해 출하 장려금도 지원할 계획입니다. 최근 사과와 배의 가격은 하락했지만 추석을 앞두고 수요가 증가함으로 공급량을 평소보다 세 배로 늘리기로 했습니다. 또한 소비자들이 자주 찾는 농산물과 축산물 등 열다섯 개 주요 품목에 대해 예산을 투입하여 약 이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을 적용할 방침입니다. 명절에 많이 소비되는 과일, 고기, 채소의 가격이 낮아지면 가족들과 함께 모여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 즐길 수 있어 좋습니다. 또한 소고기 할인 행사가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진행되며 이는 소농가를 지원하고 품질 좋은 소고기를 저렴한 가격에 공급하기 위한 것입니다. 이 할인 행사는 오는 십삼 일까지 육백여 개의 온오프라인 매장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을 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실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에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오육삼팔 이이공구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